하반기를 맞이하는 7월 첫 주일을 한국교회는 맥추 감사절로 지킵니다. 구약 성경의 맥추절은 밀을 추수하고 지킨 절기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맥추절은 밀 추수하고 관련이 없어요. 보리를 추수한 다음에 지키는 절기예요. 서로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맥추절을 지키는 나라는 대한민국 밖에는 없어요. 그럼 이게 잘못인가? 아니에요. 절기를 기념하게 하신 영적인 원리는 여전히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맥추절 속에 담긴 계시의 의미가 무엇인가? 첫 번째, 감사하라. 농사하는 농부가 아무리 땀 흘리고 씨를 뿌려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적당한 단비와 햇살을 주지 않으면 농부의 수고는 헛것이 되고 맙니다. 그게 어디 농부뿐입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는 여전히 산적한 문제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계속 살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래서 지난 6개월을 돌아보고 앞으로 여전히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 맥추감사주일로 지키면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 맥추절 속에 담겨있는 감사의 의미, 이웃을 돌아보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킬 때 왜 이들을 돌보라고 하셨는가? 이들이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이주민 노동자가 꽤 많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물 한 그릇을 대접해 줘야 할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변에 부모의 사랑에서 소외된 아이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가정이 깨진 여인들, 국제결혼을 통해서 한국에 왔지만 버림받은 여인들, 여러분이 돌봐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기도해주고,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의 절기에 특별히 주변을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세 번째, 맥추감사절기의 영적인 원리, 하나님을 기억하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생명의 떡으로 영적 양식으로 오셨어요. 그러므로 맥추감사절은 땅의 소산을 통해 우리의 생명을 지속하도록 하시는 성부 하나님과 우리의 영혼을 위해 생명의 떡이 되신 성자 하나님과 그리고 생기의 영을 일으키시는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불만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불평할 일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감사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세상은 온통 감사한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감사의 생각을 주시고 감사의 영성을 주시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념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